모든 환자분들에게 뼈이식이 필요하냐? 사실 그런 거는 아닙니다. 뼈이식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치과에 갔는데 뼈이식을 권하는데 불필요한데 돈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냐, 혹시 이런 걱정되세요? 사실 대부분의 치과 원장님들은 뼈이식이 필요 없는데, 안녕하세요. 환자분들께 언제나 진심을 다하는 동두천 임플란트 치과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정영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와 관련된 뼈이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 상담을 받으시다 보면 항상 물어보시는 게 있습니다. 뼈이식을 꼭 해야 하나요? 혹은 뼈이식 없이 임플란트를 할 수는 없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이런 질문의 의도는 사실 뼈이식 자체가 궁금하시기보다는 아무래도 비용적인 문제 때문에 물어보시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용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그 부분들 때문에 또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 임플란트를 할 때 뼈이식을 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모든 환자분들에게 뼈이식이 필요하냐? 사실 그런 거는 아닙니다. 뼈이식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짧은 임플란트나 또 최소 침습 임플란트로 뼈이식 없이 해결하는 경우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뼈이식을 어떤 경우에 해야 하는지, 또 어떤 경우에는 하지 않아도 되는지 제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자연치아는 모두 치근, 즉 치아 뿌리가 턱뼈 안에 박혀 있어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치아를 잃게 되면 그 뿌리가 빠져나간 자리에는 큰 구멍이 남게 되고요. 이 뼈의 지지구조가 사라지게 되면 시간이 흘러 주변 잇몸, 치아, 뼈 구조들이 점차 붕괴하고 위축이 되게 됩니다. 만약 뼈가 너무 많이 소실되어서 줄어들거나 또 얇아지게 되면 임플란트를 정확한 위치에 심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런데 부위에 따라서 이렇게 소실된 뼈를 두꺼운 지름의 임플란트를 심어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뼈이식이라는 것은 임플란트를 뼈에 심기 전에 없어진 뼈를 두껍게 만들어서 임플란트를 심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뼈이식은 꼭 해야 하는 건가요? 이렇게 계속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있는데요. 뼈이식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한테는 굳이 뼈이식을 안 하는 게 좋은데요. 왜냐하면 이식을 한 인공뼈도 내 몸의 것이 아니라 어쨌든 외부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매우 드물지만 염증 반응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임플란트 시술은 잘했어도 인공뼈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는 꼭 뼈이식을 해야 하는가 살펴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것은 임플란트 나사나 그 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임플란트를 잇몸뼈에 박기 위해서는 잇몸뼈가 양도 충분해야 되고 또 단단하고 또 튼튼해야 됩니다. 우리가 벽에 나사를 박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튼튼한 벽이 있어야 박히고 나서도 물건 같은 걸 잘 걸 수 있고 빠지지가 잘 않는 것처럼 임플란트도 튼튼한 뼈에다가 들어가야지 오랫동안 튼튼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안정적으로 식립하려면요, 임플란트 주변으로 잇몸뼈가 1.5mm 정도 이상이 되어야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만 1.5mm가 아니고 둘레니까 전체 뼈가 최소 임플란트 기둥보다 최소 3mm 이상은 두께가 되어야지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이식이 꼭 필요한 대표적인 케이스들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앞니 부위에 임플란트를 하시는 경우입니다. 앞니는 기본적으로 사용할수록 뼈가 굉장히 얇아집니다. 거기다가 앞니가 이렇게 푹 꺼져 있으면 굉장히 보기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볼륨을 유지하는 데 뼈가 필요하고요. 앞니 임플란트는 잘 씹어먹는 것뿐 아니라 모양, 즉 심미적인 이유도 필요하기 때문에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위 어금니 임플란트입니다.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데요. 치아가 빠지게 되면 위 턱뼈에는 상악동이라고 이제 빈 공간이 있는데 이 안쪽에 있는 막이 점점 내려오게 됩니다. 이 공간으로 인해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뼈가 모자라게 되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막과 기존 뼈 사이에 인공뼈를 이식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식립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아래 어금니 임플란트입니다. 아래 어금니 임플란트를 할 때도 생각보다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유는 아래 턱뼈에는 신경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을 건드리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무작정 깊게 심을 수 없어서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혹시 치과에 갔는데 뼈이식을 권하는데 불필요한데 돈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냐, 혹시 이런 걱정되세요? 사실 대부분의 치과 원장님들은 뼈이식이 필요 없는데 돈 때문에 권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걱정이 되고 의심이 되고 하신다면 어떤 이유 때문에 뼈이식이 필요한지 자세히 물어보시면 아마 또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보통은 CT 촬영을 하고요. CT 촬영 결과로 뼈의 폭, 높이, 그리고 신경, 상악동의 위치 같은 것을 확인한 다음에 뼈이식이 꼭 필요한지 여부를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만약에 CT 촬영 없이 무조건 뼈이식을 해야 돼요 라는 권유를 받았으면 왜 그런지 조금 더 자세하게 이유를 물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엑스레이만 찍고 뼈이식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의사 경험이 많으면 사실 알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CT 촬영을 해보는 게 더 정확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CT를 찍어서 3D로 뼈의 상태를 확인하신 후에 뼈가 어디가 어떻게 부족한 것인지 물어보시고 설명을 또 들어보실 필요성이 좀 있겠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의사가 이제 보지도 않았는데 병원 실장이나 위생사 같은 분들이 오고서 그냥 뼈이식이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치과는 한번 깊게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뼈이식이 필요하게 되었을 때 나이가 많아도 뼈이식이 가능한가요? 이런 질문들도 궁금해 하세요. 임플란트가 절실하게 필요한 고령층의 경우에 치아가 빠진 후 오래 방치하시면 잇몸이 시간이 지날수록 흡수되기 때문에 정작 필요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연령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65세 이상에서도 뼈이식 성공률은 젊은 층과 큰 차이가 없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다만 고령자분들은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조직 재생, 골 융합 속도가 느릴 수 있어서 회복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실 수 있습니다. 뼈이식 임플란트는 일반 임플란트 시술에 비해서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또 의사 능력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본인이 고령이어서 뼈이식 자체가 걱정이 되신다면 경험이 많은 치과를 찾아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뼈이식이 진짜 필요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설명드렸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환자 본인의 상태에 따라 경우가 달라지는데요. 수술을 받기 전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주시는 병원을 찾아야 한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필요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환자분께 진심을 다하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정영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이게 발음이 참 어렵네요. 네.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네.